오늘 이 방송 킨 이유가 따로 있어요. 님들 저한테 속물이라고 해도 뭐 내가 할 말 없는데 이제 한 50분만 채우면 프로 회원 신청 가능하거든요. 이것만 신청하면 이제 프로 회원 신청할 수 있거든요.
근데 복귀해서 50분 채우는 거랑
GDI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복귀해서 50분 채우는 거랑 뭔 차이냐고? 지금 채워놔야 다음에 복귀했을 때 치즈 받을 수 있지 않을까? <laughs> 지금 채워놔야 다음에 복귀할 때 치즈 받지 얘들아. 한결같은 새끼라니. 예, 뭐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네. 하고 고정.
치즈를 탐하는 쥐새끼.
치직 잠깐만 방종했다가 다시 킬게. 수익 창출. 됐다. 자, 여러분 신청서 한번 적어볼까요? 잠깐만요. 예민한 내용이 있을 수 있으니. 이런 된 거야? 이런 된 거예요? 나 지금? 나 뭐 어떻게 된 거야? 뭐 치즈 후원 뜬 거예요 이제? 담구자 요시님이 1,000원 치즈를 후원했습니다. 아, 우리 이거 따로 설정을 해줘야 되나? 아, 우리 담구자 요시야 색. 근데 어떻게 첫 후원 내용이 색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첫 후원 내용이 이거냐고. 이 맛에 치즈 싼다. 아이, 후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, 열렸네. 오픈 기념 선물. 아이, 왜 이렇게 또 선물을 많이 줘? 아니, 또 홍어. <laughs> 아이, 치즈 선물. 아이, 다들 너무 고맙습니다. 여기, 아, 근데 이거. 일단, 아이, 너무 고맙습니다. 저희 쏴주시는 분들. 또 치즈 오픈 기념 이렇게 또 쏴주셔서. 뭘 경쟁을 붙여야. 이제, 아, 우리, 자, GDI님하고 삼겹소주님 지금 서로 경합 벌이고 있는데, 1,000원만 더 쏘시면 서로의 위치를 공고히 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아, 예, 지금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데, 시간 쏘는 차이 때문에, 시간 차이 때문에 지금 GDI님이 1등, 삼겹소주님이 2등을 하고 있네요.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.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. 저는 이런 식의 방송 스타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그리고 아, 우리 그래, 아, 또 이렇게 또 후원을 웃으세요 하나 둘 셋 둘 하나 치즈하고 미친놈하고 또 돈미세라고, 아예 다들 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여기 이렇게 쫙 뜨네. 아, 우리 난도니 읍다 3만원 후원. 아이, 너무 고맙습니다. 우리 난도니 읍다님. 아, 또 이렇게 1등 경쟁을. 아, 우리 난도니 읍다님 3만원 후원 너무 고맙습니다. 좀 만져봐야 되겠다.
여러분 TTS 많아요. 무료임 섹스.
어허, 이상한 도네이션 하지 말아주세요. 무료임 땡땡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.
근데 이분 텐션 개낮다가 치즈 열렸다고 개신났네.
아, 맞다. 여기에다가 띄워야지. 아, 예, 치즈 고맙습니다. 예, 치즈 맛있게 먹겠습니다. 예, 아이, 또 1,000원 후원 고맙습니다. 근데 나 이제 슬슬 가야지. 여기서 돈 앉아서 돈 더 받는 것도 솔직히 좀 그래. 다음에 저 컨디션 좋아서 왔을 때 그때 다시 주세요. 예, 돈을. 아니, 그러니까 나쁜 뜻이 아니고, 아니, 그러니까 아니, 돈에 유도하는, 아니, 아닙니다.
돈에 유도하는 돈미박 폼 미쳤다 섹스.
아니, 뭔 폼 미쳤다. 아니, 그런 뜻이 아니고요. 일단, 아니, 후원은 고맙습니다. 우리 김멍멍님. 예, 돈 내놔가 아니고, 예.
뭐 이 새끼는 진짜 개멋있다 야야. 아니 그러니까 굳이 지금 안 주셔도 돼요. 지금 안 주셔도, 아니 지금 주는 것도 다 고마운 돈이죠. 지금 주시는 돈도 다 고마운 돈인데 퇴근하자. 힘들다 나도. 아 근데 후원해주신 우리 친구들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. 진짜 아세요. 예, 일단은 다들 고맙고 익명 후원 안 되는 것 같은데.
또 수금 땡기고 시청자 유기하지?
아, 일단 아예 수금은 받으니까 좋네요.
넌 다음 미거버 때 보자.
수금 땡기고 시청자 6이라니 또 그러지마. 6이라니 아니야. 아, 일단 1,000원은 고맙고요.
걱정 마세요. 당신은 이미 나쁜 놈입니다.
우리 또 나우텐님, 아, 나 나쁜 놈이야? 우리 나우텐님 3,000원 쏘시면 3등 자리에 오실 수 있네요. 아니면 7,000원 더 쏘시면 2등 자리에 올 수 있고요.
미박 치즈 미박 치즈.
난 이런 약간 좀 시청자끼리 경쟁시키고 이런 거 되게 싫어해. 뭔 우 죽어라 야야.